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떤 거 살까요? 도란한 방패, 체력 물약 아이템 샀습니다.
우리의 운명은 얽혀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난 형아랑 탑듀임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가져가면 형. 나이스! 여러분, 광전사 갑니다. 가보자. 나이스! 진실방으로!
진실의 방으로.
나이스! 형 도와줘! 부탁이야! Nice! Nice! Nice!
학살 중.
같이 궁 쓰자. 나이스! 같이 궁 쓰니까 이겨버리네요. 진실의 방으로! 나이스! 진실의 방으로! 나이스! 우리가 이겼다! 우리가 이겼다! 우리가 이겼다! 이렇게 해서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했는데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안녕!